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나라의 영역을 배우면서 영해 파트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서 노란색에 해당되는 곳이 우리나라의 영해다, 이런 개념을 배웠죠. 근데 여기에서 좀 의문이 들었을 수 있는 게, 어? 영해가 이 정도면 이 남은, 남은 바다들은 어, 주인이 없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세계에서 어떻게 정했냐면, 네, 우리가 영해를 배웠어요. 그러면은 영해를 제외하고 이 기준이 되는 선으로부터 십이 해리 영해죠. 그러면 나머지 바다는 어떻게 하냐면 이 영해의 기준이 선을 되는 선, 우리가 통상기선, 직선기선 배웠었죠. 그 영해 기선으로부터 이백 해리 중에서 영해를 뺀 나머지 부분, 여기를 배타적 경제수역이라고 해가지고 그 주변 바다, 그 바다 주변에 있는 나라, 즉 연안국의 어, 경제적 권리를 보장, 여기서 경제적 활동을 할 수 있게 수역을 만들었어요. 즉 쉽게 말하면 배타적 경제수역 너무 말이 어렵잖아요. 어떻게 기억하면 되냐? 배를 타고 나가서 무언가 경제활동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대신에, 어, 연안국, 즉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바, 그 배타적 경제수역이면 우리나라에서, 어, 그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거지, 갑자기 뭐 중국이 와가지고 일본이 와서 경제 여기 이쪽에서 한다, 주변에 없는데도 그런 건 안 된다는 거죠. 그 나라, 그 배타적 경제 수역으로 지정된 곳 주변 연안국에 있어서 경제적 권리를 인정해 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타적 경제 수역은 영해 기선, 영해 기준이 되는 선으로부터 이백까지, 이백 해리까지 중에서 영해를 뺀 수역을 얘기하고요. 아까 말했죠. 누가 경제적 권리를 가진다고요? 그 바다, 배타적 경제 수역 주변 국가, 즉 연안국에 서 이렇게 뭐 어업 활동을 하거나 인공섬을 설치한다든가 이런 경제적 권리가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외국의 선박이나 그 상공에서 항공의 자유로운 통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에서 이제 설명할 건데 이어도라는 곳이 좀 특이점이 있어요. 여기는 수중 암초로 이루어진 곳인데 우리나라 최초의 해양과학기지로서 어, 특징이 있습니다. 아래에서 계속 볼게요. 그러면 잘 생각해봐요. 어, 이 영해에서부터 영해 기준이 되는 선으로부터 이백 해리, 이백 해리 하면 중국이랑 우리나라한테 가깝잖아요. 그래서 배타적 경제 수역이 겹쳐요. 일본도 마찬가지 이백 해리, 이백 해리 하다 보면은 배타적 경제 수역이 겹치는 곳이 등장하게 됩니다. 여기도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이 겹치는 수역에 한해서 양국이 협정을 맺는 거죠. 공동으로 관리를 보존 관리하자, 이렇게 해서 한중 잠정 조치 수역, 한국이랑 중국 사이에 있는 배타적 경제 수역 겹치는 부분, 그다음에 한일 중간 수역 역시 업협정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수역에서는 한국과 일본, 한중 잠정 조치 수역은 한국이랑 중국만, 한일 중간 수역은 한국과 일본만 경제적 권리가 인정되는 거겠죠. 갑자기 다른 나라가 와서 물고기를 잡는다던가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도라는 곳이 좀 중요도가 있어서 나오는데 원래는 수중 암초, 즉 이렇게 바다 아래에 이렇게 암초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이 암, 얘를 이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다 구조물을 설치를 해가지고 해수면 바깥으로 보이게 해놓은 거지. 이게 바로 이어도 종합해양과학기지입니다. 그래서 수중암초라는 말이 그 말이고, 어? 그러면 이어도 우리 땅 아니에요? 우리 영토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다시 기억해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땅은 뭐라고 했죠? 마라도라고 했죠. 어? 이어도 위치가 여기면 이어도가 우리나라 가장 남쪽 땅 아니에요? 영, 그 이어도는 어, 영토가 아니고 수중 암초입니다. 암초에다가 건축물을 지어놓은 것 뿐이에요. 그래서 영토에 해당되지가 않아서 우리나라 최남단 영토는 마라도가 맞, 맞습니다. 그래서 이어도는 영토에 해당되진 않고 수중 암초일 뿐이다 라고 기억을 하면 돼요. 대신에 이 위치가 여러 뭐 기상을 관측하기가 좋고 뭐 그러다 보니까 종합해양과학기지가 건설돼 있다. 이 정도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일 중간수역, 한중 잠정조치수역 다 나오죠. 네, 여기 보면 독도 주변에 이렇게 한일 중간수역이 오, 독도 되게 독도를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독도 주변 십이 해리 여기 부분은 여기 십이 해리까지는 우리나라 영해죠. 통상기선으로부터 십이 해리까지 그거니까. 근데 한일 중간 수역에 이쪽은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 독도 주변 바다는. 그럼 이제 독도를 설명하겠습니다. 어, 독도는 우리 땅 이런 걸 많이 외치잖아요. 근데 독도가 왜 우리 땅인지 설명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친구는 많지 않더라고. 그렇다고 선생님한테 왜 독도는 우리 땅이야 라고 했을 때 역사적으로는 선생님이 어떤 책에 나와 있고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기억을 하지 못해요. 어떤 책에 이렇게 나와 있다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근데 선생님은 지리적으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독도의 위치로 설명을 할게요. 항상 지리는 위치가 중요해요. 저는 독도를 지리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설명해봐. 독도. 독도랑 가장 가까운 이 땅이 울릉도. 그 다음에 독도랑 가장 가까운 일본 땅인 오키섬. 거리만 보더라도 독도는 어때요? 오키섬과 울릉도 중에 울릉도랑 훨씬 가깝죠. 그리고 독도는 맑은 날 울릉도에서 보면 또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거리상으로도 독도의 위치가 우리 어, 대한민국과 가까이 있다. 그렇게 이해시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독도를 볼게요. 독도는 우리나라 가장 동쪽에 있으니까 해가 가장 빨리 뜨고 경상북도 울릉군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도, 동도와 서도 이렇게 큰 두 개의 섬과 팔십구 개의 어, 작은 섬들로 구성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독도는 신생대 삼 기의 해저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화산섬. 지금 우리가 보는 거는 이 바다가 있으면 이 정도가 우리가 보는 독도고 실질적으로는 이 아래까지 쫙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아래에서 해저에서 폭발해가지고 화산 폭발해서 형성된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화산섬이다 보니까 우리가 보는 건 일부만 볼 수, 보는 거다. 바다 위에 올라와 있는.
그리고 울릉도 제주도보다 먼저 형성됐고요. 이렇게 폭발하면서 생기다 보니까 경사가 급합니다. 그리고 주변이 바다 쪽, 바다가 있잖아요. 그래서 독도는 주변이 바다다 보니까 기온의 연교차가 작은 해양성 기후. 그때 우리 대륙성 기후 우리나라 설명하면서 연교차가 크다 했죠. 바다의 영향을 받으면 연교차는 작아집니다. 그렇게 기억하면 돼요. 그러면 왜 독도 가지고 난리냐? 독도가 가치가 있기 때문이죠. 어, 경제적 가치를 보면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조경수역, 그래서 어족자원 풍부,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독도 주변에 대하태 어장이라고 해가지고 물고기들이 엄청 많이 잡히는 곳이 있어. 왜 이곳이 물고기가 잘 잡히냐? 조경수역이란 한마디로 어, 북쪽에서 내려오는 바닷물 어때요? 차가운 바닷물이겠죠. 그래서 파란색으로 표시했어요. 한류, 차가운 바닷물. 남쪽에서 올라오는 바닷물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따뜻하겠죠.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시했고, 난류가 만나는 곳이야. 그러면 한류와 난류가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곳에서는 물고기의 먹이가 되는 플랑크톤이 풍부하, 많다고, 많이 산다고 해요. 그러면 플랑크톤이 많으니까 물고기가 살기에 또 좋은 환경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족자원이 풍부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독도에는 여러 자원들도 많이 있는데, 이게 바로 이 얼음처럼 보이는 얘가 어, 메타, methane hydrate, 가스 hydrate라고도 불리는 이 고체 형태, 어, 고체 에너지 자원이라고 해요. 천연가스가 뭐 이렇게 결합해서 물분자가 결합해서 형성된 고체 에너지 자원. 그래서 이제 석유, 석유가 이제 고갈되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 거 석유를 대체할 수 있는 자원들이 계속 각광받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런 자원 측면에서 경제적 가치, 독도 주변에 이 가스 hydrate가 묻혀 있어가지고 어, 차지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해양, 바다 깊은 곳에서 끌어올리는 물인 해양 심층수 등이 풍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독도는 천연보호구역으로 지정돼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동해는 패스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입니다.